7월 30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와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 등 이 빅 이벤트를 앞둔 가운데 혼조세로 좀 장을 마감을 했고요. 오늘 30일부터 이틀간 FOMC 정례회의가 열리는 가운데 관망 심리가 나타나며 증시의 등락을 다소 제한했습니다. 특히 인플레이션이 둔화 양상을 좀 보이면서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좀 긍정적인 발언을 좀 내놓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이번 7월 회의에서는 동결할 것으로 보고 있지만 향후 금리 인하에 대한 언급이 있을지 좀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뉴욕 증시보다 좀 과대낙폭이 심했던 우리나라 증시는 금일도 좀 강보합 시장으로 예상이 되고요. 좀 외국인 기관 순매수 유입의 흐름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바뀌니까 이 부분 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트럼프 피격 사건 이후에 급격하게 쏠리던 이제 트럼프에 대한 지지가 바이든 사퇴 이후 해리스에 또다시 좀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커지고 있고요. 지금 해리스 관련주로 가장 좀 흐름이 좋은 건 역시 마리화나 관련주죠. 하지만 이제 친환경 관련주들 흐름도 결국엔 해리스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속 checking을 하도록 하겠고요. 트럼프 관련주들이 좀 여러 가지가 좀 있는데 지금은 다소 좀 트럼프 쪽으로 쏠리던 관심이 다소 옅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트럼프 관련주를 매매를 하기보다는 엊그저께 이제 좀 강하게 좀 얘기를 하면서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지금 시장에 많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가상화폐 관련주 쪽으로 트럼프 흐름은 좀 checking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가상화폐 관련주들 흐름 체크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여전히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에 따른 제약바이오 흐름 주요 수급이고요. 마지막으로 곧 대왕고래 프로젝트 입찰에 대한 기대감으로 동해가스 관련주들 흐름 계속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조선업 슈퍼사이클 기대감에 따른 조선업 흐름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보이니까 실시간으로 수급 체크하도록 하겠고, 동해가스 관련주들 중에서는 이제 대장 수급이 화성밸브로 변경을 했는데 엊그제 이제 52주 신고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그 전체적으로 수급 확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 동해가스 관련주들 주의 깊게 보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